네, 안녕하세요. 짜잔, 약간 스튜디오 같죠? 저희 집인데요. 이제 드디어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완성이 돼서 뭐 이런 분위기도 낼 수 있고 이런 굉장히 가슴 벅찬 상황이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왜 영상을 켰냐면요. 친구들 집들이 갈 때 이런 아이템 같은 거 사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에 제가 영상을 켰거든요. 인테리어 소품 욕심이 하나 둘씩 이렇게 샘솟더라고요. 그런 것들을 고르면서 와, 이거 진짜 아, 내 돈 안 주고 <laughs> 줬으면 얼마나 좋아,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그런 센스 있는, 비싸지 않지만 싸지도 않은, 막 사긴 좀 애매한데 남이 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<laughs> 약간 이런 집들이 선물 아이템들 제가 좀 준비해 봤거든요. 첫 번째, 어, 집들이 선물로 좋을 것 같은, 네, 르주르의 그래서 세탁세제랑 섬유유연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. 먼지, 먼지에 덮인 채로 물건들이 막 왔기 때문에, 왜냐면 여기 공사장이어서 이사할 때 좀 많은 먼지가 붙었어요. 굉장히 여러 차례 세, 세탁을 하면서 이제 이 제품을 쓰게 됐는데 어, 너무 좋더라고요. 왜냐면 향이 일단 은은하고, 둘째로는 또 되게 강력하게 좀 세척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먼지 뭐 이런 거 다 붙어있는 옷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없어지고 때꾸정물도 잘 빠지고 그래서 너무 좋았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게 식물성 원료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최대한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려고 이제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약간 부합하는 제품이고, 제일 중요한 건 그냥 너무 예쁘잖아요. <laughs> 뭔가 너무 예뻐. 그리고 이름이 약간 르줄 이렇게 써있는데 이게 프랑, 프랑스 말이잖아요. 뭔가 프랑스 말 써있으면 좀 고급져 보이는 <laughs> 그런 효과가 있어서 가격대가 이게 조금 나가요. 그래서 이게 뭐 집들이 선물로도 은근히 좋을 것 같고, 왜냐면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뭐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조금 비싼 것도 같은데 근데 어쨌든 한번 써보고는 싶고 가져보고 싶은 막 그런 아이템. 친구들 보고 있니? 아니, 자꾸 휴지를 너무 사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휴지 좀 그만 사오고 그냥 이거 한, 하나, 두 개 안 사줘도 되니까 하나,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하나 사주면 좋겠어요. 두 번째 아이템은요, 작은 정원 같죠. 이끼 정원이라는 건데요. 그냥 이끼예요. <laughs> 이끼랑 돌멩이입니다. 흙이랑. 근데 이게 뭐냐면 저희 엄마의 남자친구 있잖아요. 아저씨. 네, 김태현 아저씨께서 저희 집들이 선물로 이걸 선물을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가족끼리 한번 이케아에 간 적이 있었는데 동주는 긴 접시 좋아하니 동그란 접시 좋아하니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집에 긴 접시가 하나도 없어서 긴 접시, 저는 이제 접시를 많이 사주는 줄 알고 <laughs> 긴 접시요 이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걸 사서 요렇게 이끼 정원을 만들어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신 거예요. 근데 제가 식물을 워낙 잘 못 키워요. 막 맨날 까먹고 막 이러는데 이끼는 뭐 그렇게 심하게 물을 줘야 되는 것도 은근히 아니더라고요. 하루에 한 번만 주면 되고 분무기로. 근데 이렇게 잘 지금 한 일주일 충분히 넘었는데 잘 살아있거든요. 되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만약에 간단한 이런 접시 같은 거 있으면 접시에다가 흙, 이끼, 돌 그런 거 가져다가 딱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아, 너무 한 폭의 명화 같기도 하고, 근데 저희 집이 굉장히 우디한데 거기에 딱 푸릇푸릇한 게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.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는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의 두 번째 추천 아이템, 이끼 정원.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아이템이 있어서 이거는 이소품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강아지랑 고양이들 밥그릇이에요. <laughs> 밥그릇인데 제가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색깔이 이렇게 세 가지로 있는데 생긴 게 너무 버섯 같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넣으면은 제 친구들이 항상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 뮈뮈이 본가에 강아지가 있어요. 근데 말티즈가 있는데 두부라고, 두부가 요즘에 식욕이 통 없었어요. 저희 집에 약간 서머 캠프 오듯이 한 몇 밤 며칠을 머무르면서 제가 여기다가 이제 밥을 준 거예요. 근데 얘가 너무 개걸스럽게 먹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집에 갔는데 아 이제 식욕이 조-, 좋아졌겠거니 하고 집에 갔는데 얘가 또 식음을 전폐한 거예요. 그래갖고 이게 무슨 일이냐, 이 밥그릇이 문제인가 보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선물을 줬어요. 다시 애가 개걸스럽게 먹고 있다는 그런 <laughs> 소문이 있습니다. 진짜예요. 이거는 찐 스토리고. 그래서 강아지들 목에 어쨌든 굉장히 편안한 이 높이인가 보다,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레아랑 애나도 여기다 밥 되게 잘 먹고 고양이들도 되게 잘 먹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추천을 굉장히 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요놈입니다. 이 제품은 이제 헵에서 나온 명태, 명주실에 감싸여져 있는 명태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전 사실 그 한국에 명태 관련된 미신이 있는지 몰랐어요. 집에 걸어놓으면 액땜을 막아준다 이제 이런 건지 제가 모르고 알고 보니 그런 미신이 있다고 저희 엄마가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. <laughs> 엄마는 좀 독실한 기독교시잖아요. 그러면서 아 뭐라고 해서 지금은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사이에 H빔에 얘가 살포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저 사실 사진만 보고 샀을 때 되게 더 작은 줄 알았어요. 이걸 반만한 줄 알았는데 보시면은 꽤나 큽니다. 사이즈가. 제 손이랑 비교해서도 한 요 정도 사이즈거든요. 그리고 다음 아이템은 그 모서리 십자가예요. 브랜드 이름이 모서리야. 모서리에서 나온 모서리 십자가. 사실 이거는 좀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교회에 나간 지 한 두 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, 사실은. 그냥 엄마는 되게 독실하신데 저는 교회를 안 다녔거든요. 그러다 최근에 이제 뮈뮈이랑, 뮈뮈이도 원래 교회를 안 다니는 친구였는데 둘이서 뭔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핸드폰 내려놓고 둘이 손잡고 뭔가 좋은 생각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제 교회를 믿음이 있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이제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되게 사람이 샤이한 거예요. 찬송가 부르는 시간에 처음에 한 삼십, 사십 분을 부르시더라고요. 그냥 하야 이렇게 <laughs> 나와요. 그러다 오고 그러고 뭐 이제 설교 듣고 막 이렇게 오는데, 그래서 샤이 트럼프 막 이런 말 하는데 저 약간 shy Jesus <laughs> 이런 느낌이라, 십자가도 어딘가에 크게 두면은 좀 너무 내가 난 부족한 사람이니까 나의 부족한 면을 보고 막 혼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샤이하게 모서리에 흰색 벽에 흰색 모서리 십자가를 둠으로써 어? 아무도 몰라요. 저기 어저께 제 집들이 있거든요. 왔던 사람들 단 한 명도 저거에 대해서 코멘트한 사람이 없었어요. 아무도 발견 못했다. 근데 난 알잖아요. 그러니까 남들은 모르지만 샤이하게 잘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나쁜 짓 안 하겠습니다. 이제 이러면서 다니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, 샤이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. 네, 오늘 보셔서 알겠지만은 어쨌든 진짜 내돈내산으로 산 아이템들이 줄 이뤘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을 했을 때 좀 더 진심으로 <laughs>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진짜 인테리어를 일도 모르지만은 어, 이제 배워가고 있는 입문자로서 이런 아이템들을 봤을 때 와, 진짜 너무 좋다, 너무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이야말로 약간 집들이 가실 때 이런 아이템들 가-, 챙겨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또 다음에 또 다른 아이템들 있으면 제가 또 추천드리겠습니다.